토트넘은 이제 매경기 결승전이다. 뉴캐슬전을 앞두고 토트넘 공식 사이트에 지난 뉴캐슬전 후반 막판 극적인 결승골을 넣으며 토트넘을 승리로 이끈 손흥민의 골 장면을 게시해 화제입니다. 후반 마지막까지 뉴캐슬을 상대로 고전했지만 손흥민이 환상적인 퍼스트터치로 수비수 세 명을 따돌리고 강력한 슈팅을 때려 넣으며 뉴캐슬을 상대로 극적인 승리를 했던 장면입니다. 이에 토트넘 팬들은 소니 이번에도 믿는다. 소니는 항상 우리의 해결사야. 챔피언스리그 티켓은 그의 발끝에 달려있다. 언제나 팀을 구하는 건 손흥민이었어. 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냈습니다. 그리고 뉴캐슬전을 앞둔 토트넘을 향해 프리미어리그 커뮤니티에서는 이같이 주목했습니다. 토트넘이 많은 수준급 선수들을 유지하고 영입하려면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위한 사 위 경쟁에 승리해야 하고 그러기 위해선 남은 모든 경기 일정을 승리해야 한다라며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향한 토트넘의 절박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. 또한 스포츠 데이터 업체 파이브서티에이트에서 프리미어리그 각 팀의 챔스 진출 확률을 계산하여 토트넘의 분발을 촉구했습니다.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레스터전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며 서른 경기 승점 오십일 점으로 멀어졌고 아스날은 토트넘보다 한 경기 덜 치른 상태에서 스물여덟 경기 오십사 점으로 승점 차 삼 점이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렇게 아스날은 현재 챔스에 진출할 확률이 칠십 퍼센트, 토트넘은 이십칠 퍼센트, 맨유는 사 퍼센트인 것입니다. 하지만 지난번 연기된 토트넘과 아스날의 경기가 남아있어 사실상 승점 육 점짜리 경기가 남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게다가 남은 경기가 많지 않기 때문에 토트넘은 전력을 다해 남은 경기에서 전승을 거둬야만 하는 상황입니다. 이에 토트넘 커뮤니티에서는 앞으로 한 경기만 지더라도 콘테는 토트넘을 떠날 것 같다. 그는 승부욕의 화신이라 챔스도 못 나가는 팀의 미련이 없을 거야. 챔스 티켓을 두고 아스날과 북런던 더비라니 가슴이 뜨거워진다. 챔스에 못 나가면 케인뿐만 아니라 퀄리티 있는 많은 선수들을 잃을 것이다. 꼭 승리해야 한다. 다음 시즌에도 꼭 손흥민과 케인의 콤비네이션을 보고 싶어. 라며 토트넘의 선전을 응원했습니다. 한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레전드 로이킨은 축구 분석 방송 오버랩에 출연하여 토트넘을 분석했습니다. 토트넘이 케인과 손흥민 같은 월드 클래스 선수를 지키려면 사 위 싸움에서 승리해야 한다. 최고의 선수들은 챔피언스리그가 없는 팀에 있는 걸 원하지 않는다. 그리고 퀄리티 있는 선수를 영입하기 위한 경쟁에서도 챔스 진출은 필수. 라며 사 위 수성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.
영국 매체 풋볼런던 또한 챔스 진출에 실패한다면 케인과 콘테를 잃을 것이라며 경고했습니다. 토트넘의 사 위 경쟁과 곧 있을 뉴캐슬전 토트넘의 승리와 손흥민 득점을 기대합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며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이상 코멘터리 코리아였습니다.